완벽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찾아서라는 주제, 그리고 모조가 뭐죠? 라는 부제로 발표를 하게 된 삼성전자의 이바로슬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고요. 정말 이제 화장도 했지만 포토샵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실물보다 좀 낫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성전자에서 backend 엔지니어링 담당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저의 개인적인 취미인데 프로그래밍 언어 그 자체를 좀 좋아합니다. 취미로 코딩을 시작한 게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데 그 이후로 이제 24년 동안 완벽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찾아서 지금까지 이제 헤매왔거든요. 근데 제가 또 힙스터 기질이 있어가지고 뭐 하나 딱 좀 쓰다가 그 언어를 다른 사람들도 좀 많이 쓰고 주류가 되면은 또 흥미가 식어버려요. 바로 그냥 이제 더 힙한 걸로, 더 마이너한 걸로 이제 약간 달아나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에게 어떤 언어가 이제 요즘 최신 꽂히는 게 있어가지고 저를 이제 꽂히게 한 그 언어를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목차 이상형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저의 이상형은 바로 누구일까요? 제가 코딩과 처음 맞은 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99년에 MFC라는 걸로 코딩을 입문했거든요. 이게 이제 Microsoft Foundation Class라는 건데 윈도우 앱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GUI 라이브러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드로이드 프레임워크처럼 윈도우에는 MFC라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거는 C++가 아니라 MFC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C++를 몰랐거든요. 모르고 그냥 다짜고짜 MFC를 비유를 하자면 자바를 모르고 그냥 바로 안드로이드 SDK를 배워버린 그런 느낌이죠. 왜냐면 책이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언어가 뭔지 프레임워크가 뭔지 라이브러리가 뭔지 전혀 구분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파이썬을 접하게 됐는데요. 그 당시 파이썬 2.3 버전이라고 있었는데 딱 보고 와, 너무나 아름다워가지고 진짜 이 언어는 꼭 이제 내가 주력으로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 이제 배우게 된 계기도 인터넷 커뮤니티에 뭘 배울까 이제 질문을 하다가 나온 거라서 참 이제 우연의 일치였는데, 이때는 파이썬이 되게 인기가 없어가지고 중괄호 없는 언어를 왜 쓰냐고 그런 말도 제가 좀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거로 좀 인기를 얻더니 AI 붐이 터지면서 사용자가 엄청 늘었죠. 그래서 요즘에는 파이썬을 뭔가 backend나 frontend 용도로 쓰는 사람보다 AI 용도로 쓰는 사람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파이썬을 너무 많이 쓰는 사람들 쓰니까 이제 지겨워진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나만의 파랑새를 좀 찾아봐야겠다고 한 게 이제 Rust라는 언어입니다. 이게 2014년인데 이 당시엔 아직 Rust 1.0 버전이 나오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Rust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 이제 Rust를 정식 출시를 앞두고 막 이것저것 이제 고치고 막 베타 테스트를 하는 도중에 막 버그도 고치고 막 그런 활동들이 있었거든요. 거기 이제 참여해가지고 우수 기여자 표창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름 제 코딩 인생에서 좀 뜻깊은 날이었죠. 하지만 이 Rust라는 게 범용 언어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제약이 좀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Rust를 혹시 써보신 분 있나요? 써보신 얼마나 되시죠? Rust 써보신 분? 거의 없으시구나. 이제 Rust를 혹시 한번 Hello World만 보시면 아는데 굉장히 좀 장황하고 까다롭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Rust가 달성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굉장히 조금 웅장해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달성하는 그런 목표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언어가 좀 복잡한 측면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좀 진입장벽이 높다. 그래서 이것도 주류가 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C샵이 답인가? 근데 C샵은 또 약간 마이크로소프트의 종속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픈소스 생태계가 좀 조성이 안 돼 있어요. 사람들이 뭔가 아, MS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렇게 좀 기다리고만 있는 그런 좀 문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C샵도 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Go는 어떤가? 이제 삼성전자에서도 Go를 좀 쓰는데 이 Go라는 거는 구글이 뒷받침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장래가 밝죠. 왜냐하면 그리고 구글이 잘하는 게 네트워크 서버 같은 거 개발하는 건데 Go도 딱 그 용도에 적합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괜찮다 싶었는데 Go의 이제 치명적인 단점은 언어를 쉽게 만들기 위해서 현대적인 언어가 갖춰야 될 그런 기능들을 다 빼버렸어요. 왜냐하면 기능이 많으면은 뭔가 어려울 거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다 그냥 쳐버리고 마치 이제 거의 C 언어 느낌으로다가 정말 이제 기초적인 그런 기능만 남겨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제 취향에는 안 맞았다. 그래서 저는 되게 아쉬운 게 만약에 Go 언어가 기능만 조금 더 풍부했으면 지금쯤 저의 이제 이상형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Go도 탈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TypeScript는 어떤가? TypeScript라고 해가지고 이제 JavaScript에 타입 시스템을 붙인 그런 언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나름 뭐 백엔드 용도로도 괜찮고 프론트 용도로는 당연히 괜찮고 해서 이것도 좀 고민을 해봤는데 TypeScript라는 거는 결국 JavaScript의 확장판이다 보니까 약간 이제 좀 JavaScript의 단점을 공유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밖에 이제 이런 언어들 좀 고민을 했었는데 뭐 Haskell, C++, Raku, Nim, D, Kotlin, Swift, Crystal, Zig 다 조금씩 조금씩 써보다가 아, 이건 좀 내 고민이 안 맞는다라고 고민을 한 지 이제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언어 고민을 제가 하는가, 왜 언어를 제대로 만들기가, 특히 이제 제 구미에 맞는 언어를 찾기가 어려운가를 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요. 완벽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사실 이거는 제목이 낚시거든요. 왜냐하면 완벽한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건 없습니다. 약간 그런 말 있죠. 사람의 성격이 모든 성격적 특성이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되게 신중해요. 근데 그 신중하다는 성격을 바꿔 뒤집으면 되게 게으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뭔가 너무나 신중하다 보니까 막 자꾸 이제 뭔가 계획도 밀리고 이제 시간도 잘 못 맞추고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모든 인간은 다 양면성이 있는데 이런 것처럼 프로그래밍 언어도 똑같은 언어여도 보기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장점으로 인식되는 특성이 다른 사람에게는 단점으로 인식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완벽하다는 건 없고 나에게 맞는 그런 언어를 찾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자바 코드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이 자바에서 이 person 클래스에 name이라는 멤버 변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name을 출력하고자 하면 이제 person.name 이렇게 출력을 하겠죠. 예, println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이름을 항상 대문자로 출력해야 된다라는 요구사항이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뭐 발표 이제 출시를 앞두고. 그러면은 요 코드를 전부 이제 소스 코드를 뒤져가지고 person.name 변수를 읽는 부분, 출력하는 부분을 전부 찾아가지고 to uppercase 막 이렇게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굉장히 이제 짜증나고 까다로운 약간 진부한 작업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바에서 하는 게 뭐냐? getter와 setter죠. 그래서 name이라는 멤버 변수는 private으로 두고 getName과 setName을 써가지고 이제 public 한 이제 getter와 setter를 만들어서 요 getter와 setter로만 사람들이 name을 접근할 수 있게 하면은 만약에 나중에 대문자로만 출력해야 된다는 그런 요구사항이 생겼을 때 getter의 안에 있는 요 return name 대신 return name 점 to upper 뭐 이런 식으로만 바꾸면은 싹 이제 요 name을 사용하는 모든 장소에서 이게 변경이 되는 거니까 되게 편해지잖아요. 그래서 자바에서 우리 이렇게 하죠. 근데 C샵에서 물론 getter와 setter를 쓸 수 있어요. 근데 C샵은 property라는 언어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property는 겉보기에는 일반 멤버 변수랑 똑같아요. person.name, 그러니까 괄호를 열고 닫고가 없어요. person.name이라고 딱 쓰면 되는데 그러면 person.name이라고 쓰는 순간 사실은 함수가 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에서의 getName과 setName이 C샵에서는 그냥 name이라는 멤버 변수처럼 그냥 포장만 돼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property라고 하는데 이 property를 가진 언어들에 이것저것 있습니다. 뭐 C샵도 있고 파이썬도 있고 뭐 코틀린도 있고 이것저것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똑같은 set name을 하는데 set name 안에 이제 기욤 루슬이라고 딱 적었는데 C샵에서는 name은 기욤 루슬, 저게 그냥 멤버 변수 대입하듯이 하게 됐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러면 장점이 뭐냐? 자바에서 getter와 setter를 처음 도입할 때 기존의 그 public한 멤버 변수를 전부 private으로 바꾸고 getter, setter를 따로 이제 선언하는 과정이 필요했잖아요. 그리고 그 name을 쓰는 측에서는 person name이라고 한 대신 person get name 이렇게 함수 선언으로 바꿔야 돼. 함수 호출을 바꿔야 되죠. 근데 C샵은 멤버 변수랑 property랑 겉으로 보기에는 문법이 똑같기 때문에 클래스를 만든 사람만 좀 이제 고생을 하면은 이 클래스를 갖다 쓴 사람은 계속 person name 똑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클래스를 사용하는 다른 개발자 입장에서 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되게 편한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래서 문제가 해결됐냐? 근데 이것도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자바가 property를 추가 안 하는 기능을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말 그대로 이제 object name, person name 이런 것이 변수 접근하는 건지 아니면 함수 호출하는 건지 이 코드만 봐서는 구분할 수 없게 돼버렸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 문법이 property랑 이제 그 멤버 변수 접근이랑 문법이 똑같으니까 이걸 이제 그 클래스 정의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이제 IntelliJ 같은 걸 열어가지고 아니면 이제 C샵이니까 이 Visual Studio 같은 걸 열어가지고 정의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비로소 이게 함수 호출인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함수 호출은 분명히 멤버 변수보다는 좀 비용이 큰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함수 호출과 멤버 변수가 분명히 구분돼서 눈에 보이면 좋겠다. 코드상으로 아예 괄호가 있고 없고가 확실히 구분돼가지고 이거는 분명 무조건 멤버 변수다 이렇게 확신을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property가 단점, 안 좋은 기능인 거예요. 근데 애초에 이 둘을 구분 못하게 하려는 게 property의 도입 취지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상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언어든 모든 어떤 기능이든 다 이제 장점으로 볼 수도 있고 단점으로 볼 수도 있고 개인의 취향에 달린다 좀 말을 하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또 언어 설계에서 좀 또 고려해야 될 중요한 사안이 표현력이에요. 이 표현력이라서 말 그대로 개발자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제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려고 하는데 그 의도를 컴퓨터한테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는가, 그걸 이제 표현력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고수준 high level 언어라는 거랑 저수준 low level 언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고수준 언어는 나의 의도를 전달하는데, 그러니까 최종 목적을 컴퓨터한테 설명하는데 좀 최적화된 언어들이에요. 예를 들어 이제 자바에서 보면 이제 for문이 있고 for each문이 있잖아요. 근데 for문을 보면은 i를 0에서 뭐 n까지 이렇게 증가시키는 거를 이제 수동으로 쳐야 되죠. 그런데 for each문 하면은 그 컬렉션을 자동으로 제가 이제 타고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아이템들을 꺼내 오잖아요. 그래서 요게 좀 더 high level인 거예요. 그리고 for i는 0부터 n까지 이렇게 수동으로 조작을 하는 게 저수준, 이 수단을 뭐냐 기술하는 데 특화된 그런 표현력이거든요. 그래서 이 고수준 언어와 다르게 저수준 언어들은 컴퓨터가 자료를 어떤 식으로 처리해야 되는지를 좀 이제 서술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 메모리의 기억 장치의 어느 부분에 저장해야 돼, 뭐 heap이냐 스택이냐, 아니면은 자료와 자료를 좀 메모리상에 빡빡 빽빽하게 배치를 하냐, 아니면 널찍널찍 떨어뜨리고 배치하냐. 빽빽하면은 캐시 효율이 좋고 널찍널찍하게 배치하면 또 나름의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아니면 CPU의 이제 명령 중에 뭐 최신 CPU에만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해야 되냐, 아니면 과거 CPU에 있는 기능만 사용해서 해야 할 것이냐, 그런 것도 조정할 수 있게, 그런 이제 고수준과 저수준의 이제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개발자들은 약간 고수준 언어이면서도 필요할 때는 저수준 언어의 기능도 쓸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꿈꾸곤 하죠. 그리고 시대 변화도 있어요. C 언어가 보통 이제 저수준 언어라고 많이들 불리는데 이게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좀 어감이 좀 달라진 게 있는데, C 언어가 탄생할 1970년, 지금으로도 50년 넘었죠. 그때는 PDP-11이라는 컴퓨터가 이제 주류였어요. 근데 이 시기의 컴퓨터는 명령을 한 번에 하나씩 처리했거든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가진 컴퓨터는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CPU가 워낙 좋아가지고 동시에 막 여러 개의 명령어를 그냥 수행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코딩을 할 때 보면은 명령어가 동시에 실행된다고 안 느끼죠? 그냥 함수를 이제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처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CPU가 사실은 동시에 수행하고 있는데 개발자 친화성, 개발자 편의성을 위해서 약간 이제 에뮬레이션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 약간 branch 이제 prediction이라고 해가지고 if문 안을 미리 막 실행을 해버려요. 근데 알고 보니까 if문 조건이 false였어요. 그러면은 그 안에 실행하는 건 필요가 없죠. 그럼 그걸 이제 실행 취소해버리고 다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작업을 CPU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PDP 11 시절에는 그런 기능이 없었으니까 이 C 언어는 그런 걸 몰라요. C 언어에는 그런 이제 오늘날 CPU 구조가 전혀 반영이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오늘날 우리는 프로그래밍을 되게 비효율적으로 하는 걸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거 CPU를 직접 안 다루고 컴파일러도 이제 좀 간접적으로만 다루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온갖 이제 명령 pipelining, superscalar, 비순차 실행, 레지스터 이름 명령 이런 거를 다 약간 이제 CPU가 낭비를 하고 있는 거죠. 요즘 그래서 오늘 이제 뭔가 계산력을 그대로 쓸 수 있는 것은 GPU 같은 거죠. GPU는 약간 좀 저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시드 마이어라는 분이 이제 문명이라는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분이 세 가지를 말씀하신 게 있어요. 새로운 게임 만들 때는 3분의 1은 기존 게임 요소 그대로, 또 3분의 1은 기존 게임의 일부 요소를 개선해서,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은 완전히 새로운 요소, 이렇게 게임을 만들면 좀 잘 팔리더라. 이런 거가 이제 이분이 만든 법칙인데 언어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언어의 새로운 기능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너무 낯설어가지고 사용자가 쓰기가 힘들어요. 그렇다고 새로운 기능을 너무 안 넣으면 도대체 이 언어를 왜 써? 이런 이제 반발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약간 여기까지 서론이었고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그래서 본론 지금부터 왜 모조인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할래요. 파이썬이 자바보다 오래된 거 아세요? 파이썬이 1991년에 나왔는데 30년이 넘는 동안 약간 굉장히 오랫동안 발전을 해온 거죠. 처음에 스크립트 언어로 출발했기 때문에 성능을 고려를 안 했어요. 그래서 태생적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이 파이썬을 왜 느리냐고 질문을 받으면은 interpret 언어라서, interpret 되는 언어라서라는 답변이 나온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거 틀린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파이썬은 지금도 바이트 코드 컴파일을 하고 있고요. 바이트 코드 수행을 파이썬 VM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외견상으로는 자바랑 실행 방식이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도 파이썬이 느린 이유는 무엇이냐? 만약에 A 플러스 B라는 파이썬 코드가 있어요. 그럼 이 코드의 실제 동작은 어떻게 되냐? 이게 파이썬 3.10까지 일입니다만 글자가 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러면 파이썬이 내부적으로 이런 과정을 거쳐요. A와 B가 모두 문자열인가? 그러면 문자열 연결하기라는 내부 함수를, 내장 함수를 불러요. 그게 아니라면 A의 클래스를 가져온 다음에 그 클래스에 add method가 있나? 그러면 그 add method를 가지고 A와 B를 넘겨서 이제 호출하고, B의 클래스에 add method가 B에 약간 호출하고, 만약에 A가 시퀀스면은 시퀀스 연결하기 함수를 부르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그냥 type error를 throw 해버려라, raise 해버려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A 플러스 B라는 게 만약에 1 더하기 2다, 2 더하기 3이다 이런 아주 간단한 수식이어도 파이썬은 내부적으로 이 과정을 다 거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파이썬에서 A 플러스 B를 수행할 때 A와 B가 어떤 타입인지 모르거든요. Runtime, 실행 시간에만 그 타입을 알고 있기 때문에 컴파일 시간에 뭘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문구를 만날 때마다 계속 A와 B가 어떤 타입인지를 계속 검색하고 거기 이제 함수에 add 함수가 있는지 계속 확인해야 되는 그런 거거든요. 이런 게 이제 지나치게 동적인 사례인데 이런 것 때문에 좀 느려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요 person이라는 클래스에 바깥에 name이 있고 안에 이제 instance 멤버 변수 name이랑 클래스 멤버 변수 name이 있을 경우에는 최대 4번까지 그 name, 진짜 name, 유저가 원하는 name이 뭔지 알기 위해서 4번까지 확인을 할 때가 있어요. 다 dictionary 체크를. 굉장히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다 타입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파이썬은 C 언어로 plugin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약간 C, 예를 들어 이제 NumPy나 그런 걸 보면 내부적으로 C 언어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개발한 자 입장에서는 파이썬과 C 언어를 둘 다 잘 알아야 되는 이런 좀 골치 아픈 문제가 좀 생기거든요. 특히 C 언어가 가뜩이나 좀 build하기 좀 컴파일이 어렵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파이썬을 더 끼니까 더 어려워지죠. 그래서 PIP 같은 걸로 install 설치를 해보신 분들은 가끔 이제 패키지 설치가 실패하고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을 텐데 그게 이제 C 언어 같은 거가 잘 안 돼서 그런 문제죠.
그래서 이 파이썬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파이썬의 메인 구현, CPython을 그냥 다짜고짜 속도 개선하자 이런 사람도 있고요. CPython과 호환되는 새로운 뭔가 새로운 이제 구현을 만들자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파이썬에서 일부 성능 저하되는 걸 기능을 빼버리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 뭔가 한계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조가 나온 건데, 모조라는 건 영어로 마력이라는 뜻인데, 이 모조를 만드신 분은 파이썬과 호환이 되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마치 C에서 C++이 나온 것처럼 파이썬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자 하는 거죠. 이 AI 시대에 걸맞는 시스템 프로그램 언어를 표방하는데, 시스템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게 성능을 중시해가지고 하드웨어를 직접 제어하는 그런 언어를 말하는 거거든요. 뭐 자동 벡터라든지 아니면 하드웨어 최적화를 위해서 SIMD 같은 걸 해서, 요 만드신 분이 크리스 라트너라는 분인데 LLVM, Clang, Swift 이런 이제 좀 굵직굵직한 오픈소스를 만드신 분이에요. 구글, 테슬라, 애플을 거치셨고 최근에 이제 모듈라라는 스타트업을 창업하셨는데, 이분이 제가 보기엔 언어를 만드실 적임자인 게 뭐냐면, Clang 만드실 때도 Clang이 이제 C 컴파일러인데 기존 GCC랑 호환되게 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다고 해요. 왜냐하면 스펙대로만 만들면 동작을 안 하거든요. 사람들이 이미 GCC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Clang도 GCC에 좀 이상한 동작들을 따라야 됐다. 그리고 스위프트도 마찬가지로 Objective-C를 따라야 됐다. 그래서 파이썬과 호환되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도 이분이 좀 적임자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을 너무 존경해가지고 이 삼성전자 입사할 때 채용 서류에서 존경하는 인물을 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에서 이렇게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파이썬과 호환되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이썬의 이상한 부분도 다 흉내를 내야 돼요. 만약에 파이썬의 약간 이론대로만 딱 만들면은 기존에 분명히 파이썬 라이브러리 중에 파이썬의 이상한 동작에 의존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파이썬을 샅샅이 살펴가지고 이상한 동작까지 다 따라 구현해야 이게 됩니다. 그래서 모조가 지원하는 파이썬 호환성이 이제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 모조에서 CPython을 켜가지고 CPython으로 파이썬 코드를 돌린 다음에 그 결과를 받아오는, 이게 이제 좀 전통적인 방법이고, 또 하나는 모조 문법이 이미 파이썬과 상당히 흡사하기 때문에 모조의 파이썬 기능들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 넣는 거죠. 점진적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모조가 파이썬 코드를 그대로 해석할 수 있는 그 경지에 이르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몇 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1번만 돼도, 1번 지금도 되거든요. 그래서 감지도 생각하고요. 그리고 모조라는 게 Multi-level Intermediate Representation이라는 걸 써가지고 약간 여러 가지 하드웨어에 porting하는데 쉽게 좀 설계된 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요즘 보면 ASIC도 있고 이제 FPGA도 있고 좀 AI 가속기라는 개념을 이제 돌리기 위해서 좀 다양한 하드웨어인데 이런 것들을 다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 그래서 뭐 Auto-Tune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이따가 설명해 볼게요. 그래서 환경 보호에도 심지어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은 CPU가 덜 드니까, 컴퓨터를 덜 쓰게 되니까, 전기를 덜 쓰게 되니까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이상형인 언어에 좀 가까운데 이미 이 언어가 Rust, Swift랑 되게 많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고수준 언어로서 기능도 하면서 저수준 언어로 된 거, 파이썬 문법이랑 가까우니까 아마 대중들을 끌어오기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언어 창시자가 외모가 귀엽습니다. 이것도 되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당분간 쓰는 사람이 별로 없을 테니까 되게 잘난 척도 할 수 있다. 이것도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모조 예제 코드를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여기서는 이모티콘이 빨간색이 아니네요. 이 웹에서 보면 이게 이모티콘이 붉은색으로 다 이렇게 빛나거든요. 붉은색 불꽃 모양인데 점 모조 확장자뿐만 아니라 점 불꽃 이모티콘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주류 언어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그 크리스 라트너라는 분이 굉장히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모조에서는 def 함수가 있지만 fn 함수가 있습니다. fn 함수는 약간 더 덜 동적인, 아까 말한 그 동적인 동작들을 좀 축소해가지고 좀 속도를 빠르게 말하는 그런 거예요. 일반적인 뭐 자바 같은 느낌의 이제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이썬에서 변수를 이제 정의를 하면은 그 함수 자체에서 scope가 있거든요. 근데 이 모조에서는 let var 같은 걸 써가지고 block scope를 이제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가변 변수, 불변 변수, 이제 const 개념도 있거든요. const final 개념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을 선언해가지고 이제 그 타입이 아닌 변수는 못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이건 이제 요즘 파이썬도 mypy 같은 거 써가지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클래스 대신 struct가 있는데 struct 문법 자체는 좀 비슷한데 다만 요 struct는 그 중간중간에 속성을 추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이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실행 중간에 클래스에다가 막 멤버 변수 추가할 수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struct 그게 안 된다. 이것도 좀 덜 동적인 요소도 그러다 보니까 빠르다. 그리고 in out이라는 걸 써가지고 그 멤버 변수를 외부랑 이제 교환할 수 있는데 저 in out을 안 쓰면은 기본적으로는 읽기 전용이고요. 그래서 좀 생긴 특징이 파이썬에서는 swap 함수를 구현을 할 수가 없거든요. 파이썬, 아마 자바도 그럴 텐데 파이썬 자바에서는 swap 함수를 구현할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저렇게 파이썬에서 tmp에다가 뭐 저장하고 해봤자 함수 종료되고 나면은 reference가 다 포인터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데 모조에서는 좀 저수준 언어 보니까 C++ 같은 저수준 언어 보니까 swap 함수를 구현할 수도 있다. 그리고 뭐 파이썬 연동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거 보면 python.import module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파이썬의 기존 작성된 파이썬 생태계를 이용할 수도 있다. 파이썬 모듈을. 그래서 이제 그 URL 라이브러리 이제 파이썬 거 써가지고 URL open 해가지고 이제 웹 접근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뭐 매개 변수 기반 다형성 해가지고 이제 generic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generic 프로그램도 가능하다. 그리고 컴파일 시간 약간 그 컴퓨팅도 가능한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 보면 if name은 귀여운 로슬이면 프린트 1, 2, 3, 4 하고 아니면 5, 6, 7, 8을 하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컴파일 시간에 if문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컴파일 시간이 끝나면은 그러니까 최종 완성된 바이너리 안에는 1, 2, 3, 4 또는 5, 6, 7, 8 이렇게 둘 중 하나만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disassemble 해보면 그 1, 2, 3, 4 딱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다 컴파일 시간에 결정이 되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한 거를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다 실행 시간이 아니라 컴파일 시간에 가능한 많은 거를 하게 유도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래야지 빠르거든요. 파이썬이 다 실행 시간에 하느라고 느리니까 이런 모조 같은 좀 신생 언어들은 컴파일 시간에 뭐 많은 걸 하려고 들죠. 그리고 Auto-tune이라는 게 좀 신기한데 이런 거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내가 메모리를 이쪽에서 저쪽에서 복사를 해야 돼요. 뭐 strcpy 같은 메모리 카피 같은 복사를 해야 되는데 컴퓨터 CPU에 따라서 한 번에 10바이트씩 복사하는 게 빠를 때도 있고 20바이트씩 복사하는 게 빠를 때도 있고 30바이트 하는 게 빠르고 50바이트 하는 게 빠를 때도 있고 다 다르거든요. 그거를 이 모조라는 거는 빌드를 맨 처음 할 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컴퓨터에 최적화된 복사 크기 그거를 자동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내 컴퓨터에서는 그게 30이었는데 뭐 철수 내 컴퓨터에서는 50이다. 그럼 그거를 모조라는 컴파일러가 기억을 하고 있다가 다른 다 계속 그 값을 쓰는 거예요. 이런 이제 Auto-tune이라는 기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신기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이게 어떻게 최대한 성능을 많이 뽑아내려고 고민을 많이 한 거죠. 그리고 카피 무브는 이제 Rust에도 있는 건데 이제 막 Rust나 C++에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거기 언어를 아시는 분에게만 흥미로울 것 같아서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조라는 거, 예, 여기 홈페이지도 있고 아직 1.0 버전이 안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설명한 내용도 언제 틀린 내용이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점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이 모조라는 언어가 이제 막 걸음마를 떼는 단계다 보니까 구현되지 않은 기능이 굉장히 많고 오늘 실행되는 코드가 내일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Rust 개발할 때도 이제 거길 지켜보면서 아는 건데 새로운 언어를 만드는 게 진짜 시간이 오래고 자원이 엄청 많이 걸리고 온갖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이 필요한 그런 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production 정도로 사용할 수 없지만 한 뭐 2, 3년 내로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사용할 만한 수준이 될 테니 재미삼아 모험을 즐기시는 이제 탐험가 분들을 환영하겠습니다.